야, 천이백팔십팔 번 갈게요. 이렇게. 야, 이거 얘 오답 좀 잘해야 돼. 진짜 시험 제일 어렵게 나와. 이거 보라고든 서술고든 아마 논술, 그러니까 서술 문제로 잘 나와. 이건 원방은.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B가 삼, 육을 이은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 선. 그러니까 결국 먼저 A가 있어, B가 있어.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뭐야? 이거의 수직 이등분 선과 수직 이등분 선 이 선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면 먼저 얘가 수직이니까 같잖아, 이렇게. 그럼 먼저 중점부터 구해야지. 중점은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눈 거니까 일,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일, 이야. 그리고 나서 뭘 구해야 돼? 기울기 구니까 에이비의 기울기 구하면 삼에서 얘 빼니까 사, 육에서 얘 빼니까 팔, 기울기가 이야. 그러면 얘, 얘 기울기, 얘 수직 기울기잖아. 수직 기울기는 이거의 역수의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됐나요? 그러면 얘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그러니까 혹시 모를까봐 기울기가 m일 때 한 점좌표 알면 식 세울 수 있다고 했지? 어떻게? y는 m, x 빼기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그러니까 이론 꼭 많이 써야지. 그러면 직선이 이거니까 y는 이분의 x 더하기 하니까 더하기 이분의 오 이렇게 나온다고. 이 선과 x축과의 교점을 중, 야, 이거의 x축과의 교점 뭘 구해? x 절편을 구하라는 거지. 그러면 x절편 y가 영일 때, 그러니까 오, 영이잖아. 그러니까 오, 영이 오, 영을 중심으로 하는, 중심으로 하고 어딜 지나야 돼? 영, 영을 지나는 이 원을, 원의 넓이를 구하라 이거야. 근데 반지름 그냥 나왔지. 얼마? 오잖아. 그러면 뭐야? 이거 넓이니까 결국 얼마? 파이 r 제곱이니까 답은 이십오 파이 이렇게 찾으면 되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이해돼? 다음 천이백, 아, 천삼백오 번 갑시다. 천삼백오 번. 야, 천삼백오 번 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빼기 이와이 더하기 b는 영. 이것이 삼 마이너스 이를 지나고 y축에 접하도록 하는 a, b 값 찾으래. 야, 이 원이, 이 원이 어딜 지난다고? 삼 마이너스 일. 그럼 대입하면 식 하나 나오겠지? 먼저 대입부터 할까? 얘 대입하면 구 마이너스 사, 얘 하니까 육 에이 마이너스 이를 하니까 플러스 사 더하기 b는 영. 그래서 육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십칠 이렇게 식 하나 나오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얘가 이 원이 어떻게 돼 있어? y축에 접한대. 야, y축에 접하는 원, 원은 이런 거잖아. 그러면 얘 중심이 a, b라면 얘가 a라고 했지. 그러면 y축에 접하는 원은 어떻게 생겼어? B의 제곱은 a제곱 이렇게 돼 있잖아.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이거의 중심을 구해. 중심. 중심 얼마? 반절의 부반대지. 반절의 부반대니까 a 마이너스 a고 반절의 부반대니까 마이너스 a, 일이지. 그러면 r제곱은 얘 제곱, 얘 제곱을 하고 빼기 b 이렇게 되잖아. 여기까지 됐나? 근데 이게 뭐가 돼야 돼? A 제곱이 돼야 된다. 이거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없어지니까 는 아, b는 일이구나. B가 일이라. 그러면 a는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사. 그래서 b는 일이고 a는 마이너스 삼이다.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a하고 b를 더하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 자, 천삼백육 번 갑시다. 야, 천삼백육 번 보면 사 이고 이 영을 지나는 y축에 접하는 두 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래 이거야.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y축에 접한다 하면 식이 어떻게 나온댔어? 아까 그렸잖아. y축에 접하는 식은 무조건 x 마이너스 a 제곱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제곱이라고 했지. 맞나요? 근데 이 원이 이 점 두 점을 지난대. 그러면 집어넣어. 먼저 사하고 이를 집어넣어. 사 빼기 a의 제곱 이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제곱이라는 식이 나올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이 영을 지날 거 아니야 또. 이 영을 지나 이 마이너스 a의 제곱, 영을 집어넣으니까 b제곱은 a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이제 두식 연립하겠지. 그러면 정리하자. 정리하면 얘 먼저 정리할게. 얘 정리하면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십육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비 플러스 사는 a제곱 없어지지. 이렇게 돼? 그러면 식 하나 나왔고 이거 결국 영 되지. 그리고 얘 a제곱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잖아. 그러면 a제곱 없어지니까 얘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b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네. 맞나 여기까지? 그러면 얘를 정리하면 잘 봐. 야, 사 에이는 b제곱 플러스 사지. 근데 얘는 요거는 영이다 이거잖아 지금. 맞아 틀려? 그러면 요거만 바꿔주면 여기에다가 두 배를 하면 팔 에이는 뭐야? 이 비제곱 더하기 팔이잖아. 그러니까 여기 팔 에이가 있지. 이걸 대입해. 그러면 마이너스 이 비제곱 빼기 팔 더하기 십육 더하기 비제곱 마이너스 사 비 더하기 사는 영이다 이거야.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 됐지? 그래서 얘 정리하면 마이너스 비제곱 사 비 플러스 팔 플러스 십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비제곱 플러스 팔 사 비 빼기 십이는 영이니까 b 플러스 육이고 b 마이너스 이는 영이잖아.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건 뭐야? 이 또는 마이너스 육이네. 근데 지금 뭘 구하는 거야? 두 원의 반지름이 길이의 합이야. 그러면 이게 a제곱이니까 반지름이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몰라? 오케이? 그러면 얘부터 구해야 되잖아 지금. 그러면 b가 이라면 이거야. b가 이라면 이거야. b가 b가 아니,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오케이? b가 이라면 먼저 b가 이면 이게 사니까 얘가 팔이 되잖아. 그러면 a는 얼마? 이가 되는 거고. 맞아? b가 마이너스 육이면 마이너스 육이면 여기는 얼마? 사십 되지. 그래서 a는 얼마? 십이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자체가 뭐야? 반지름이잖아. 그래서 이 반지름 합구하라 이거야. 그래서 답은 십이. 사 번. 다음 팔 번 가자. 천삼백팔 번.
자, 천삼백팔 번. 야, 우리가 얘 꼭지점 하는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라 이거야. 근데 얘는 좀 쉽지? 이렇게 돼 있어 지금. 이 삼각형. 근데 이 삼각형 딱 그린 순간 어떤 느낌 들어?
정사각.
정삼각형이란 걸 알아야 돼. 왜냐면 우리가 한 면의 길이가 A야. 그러면 높이 H는 어떻게 구해? 이분의 루트 삼 에이야. 그러면 얘 넓이는 어떻게 구해? 사분의 루트 삼 에이 제곱이라고. 그러면 얘 한 변의 길이가 이라면 루트 삼 나오잖아. 그러면 정삼각형이지. 맞아? 그러면 정삼각형이란 걸 알았으면 얘가 지금 뭐야? 정삼각형이잖아. 근데 얘는 지금 뭘 구하래? 내접원의 반, 뭐 구하래. 내접원. 내접원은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이, 이, 이 원의 방정식을 세워래. 근데 정삼각형은 내심, 외심, 수심, 그리고 무게중심이 다 같다요. 됐습니까? 그러면 내, 원래 이건 따지고 보면 이게 내심이잖아. 그럼 내심이자 무게중심이라고. 그러면 얘는 우리가 무게중심을 구하면 얘는 영, 다 더하니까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 돼? 그러면 이게 반지름이잖아. 반지름도 얼마? 삼분의 루트 삼이라고. 그러면 원방 세우라고 했으니까 x제곱 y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제곱, 그리고 이 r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 이게 내가 원한 내접원의 방정식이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정삼각형이니까 이걸 이용해서 풀어라 이거야. 원래 이렇게 정삼각형이 아니면 각의 이등분선을 구해서 답 내야 된다. 네? 다음 천삼백십일 번 가자. 자, 천삼백십일 번 보면 중심이, 야, 중심이 어디 있어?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십 위에 있고 x축, y축 동시에 접한대. 야, x축, y축 동시에 접한다. 그럼 뭐가 생각나? x축, y축 동시에 접하는 원의 중심은 항상 어디에 있다? 어디 있어?
Y는 X.
어, 중심은 항상 y는 x 또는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다고 했지. 맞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중심에 얘 위에 있다는 거는 결국 한번 그려보면 이런 거야. 얘 잠깐 절편 좀 해서 구해, 구해볼게. 얘 오를 지나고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 이렇게 가는 직선이야 지금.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y equal x는 결국 y는 마이너스 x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이게 y는 마이너스 x지. 맞죠? 그리고 y는 x, 어, 어, 잠깐 맞지? 아, 이, 틀린 거 같은데? 에이, 틀렸다. 다시 없던 걸로 하자. 그치? 그림 이상 다르지? 반대로 했지? 기울기가 음수인데 양수 나와있지? 그러면 얘는 오고 여기 어, 삼분의 십 이렇게 돼 있는 거지. 맞죠? 그러니까 y equal x는 이렇게, 이게 y equal x 교점 여기 있다고. 근데 얘 기울기가 지금 보면 뭐 마이너스니까 어, 얘는 지금 삼분의 십 이렇게 있으니까 y equal x, y equal 마이너스 x면 아마 여기에서도 만날 수는 있어. 오케이? 근데 지금 뭘 구하래? 중심이 어디 있다? 일사분면 위에 있다고 나와 있잖아. 그러면 결국 뭐야? 얘하고 이거의 교점의 중심이 된다고. 그러면 집어넣으면 x 하니까 오엑스는 십이니까 x는 이잖아. 아, 이, 이구나. 그럼 반지름 얼마야? 이. 아, 이, 일 이렇게 된다고. 근데 뭐 구하는 거야? 그냥 십 그래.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r제곱이니까 다 이게 내가 원한 답이 되겠지. 원래 따지고 보면 여기도 있어. 근데 지금 일사분면이라고 했으니까 안 구한 거지. 다음에 천삼백십육 번. 결과 나왔냐? 어때? 점수? 등급.
아니요.
아, 아직 안 나왔어? 근데 일. 지금 문제, 이거를 문제를 잘 읽어봐. 어떤 의미냐 하면 문제 되게 쉬워. 이렇게 일이 원이 있어. 그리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야.
네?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여기 위에 어떤 점? P점이 있어. 예를 들어 그림은 여기 있잖아, 지금 P점. 그림 상태로. 그래서 얘를 이어. 그리고 얘를 이어. 그리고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이 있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이 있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 Q가 되는 거지. 이 평행사변형이 된대. 그때 M, 에이비의 중점. 야, 평행사변형의 특징은 뭐야? 대각선을 서로 어떻게 한다? 이등분한다 이거야. 항상. 이해돼? 그때 이게 M이잖아. M. 그러면 얘하고 얘는 고정이니까 얘도 고정 되겠지. 이 P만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M은, 이 M은 결국 얼마야? 영 콤마 삼과 사 콤마 영의 가운데니까 얼마? 이 콤마 이분의 삼이 된다고. 이해돼 여기까지? 그리고 나서 문제는 이게 일 번 다. 이제 뭐야? 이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지금. 그럼 P가 언제 있을 때 최소값이 나올까 이거야. 지금 이 길이가 최소야? 너희 볼 때? 아니지. 그러면 최소는 언제냐? 최소는 언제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하고 똑같아. 원이 있어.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M이 있는 거야 지금. 이 콤마 삼. 근데 P가 여기 있잖아. 따지고 보면 이 길이가 최소면 이 길이가 최소인 거지. 왜? 얘하고 얘 길이 곱하니까 같으니까. 얘 길이가 최소가 나오게 하는 거는 언제야? 얘하고 중심을 이었을 때 P가 여기 있을 때 얘 길이가 최소지. 이해하셨나요? 네? 다시 말하면 얘 원 중심 이렇게 이었을 때 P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 이렇게 생긴 평행사변형이 될 때 이 길이가 최소가 된다고. 됐나요? 그러면 결국 얘 길이를 구하라는 건 얘 길이잖아. 그게 여기에서 얘 길이지. 그런데 여긴 영 콤마 영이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 거리는 루트 이게 이분의 삼이니까 사 더하기 사분의 구. 맞지? 근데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그래서 곱하기 이 하면 이게 결국 뭐야? 피큐 길이가 되겠지. 그래서 피큐 길이는 이 루트 십육이고 구니까 이십오잖아. 그래서 이 곱하기 이분의 오니까 답은 얼마? 오가 되겠네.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아, 아니야? 어, 미안해. 이게 지금 최소값이야. 최소값. 아, 틀렸네. 아, 뭐해. 없던 걸 하자. 왜 그런지 알지? 어, 아, 미안해. 지금 피큐 길이 다시. 그럼 피큐 길이는 얘가 최소니까 얘 길이가 얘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 사분의 어, 이십오니까 얼마? 이분의 오지. 얘 길이가 이분의 오야. 그러면 최소는 얘가 일이니까 얘 최소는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러면 피큐, 피큐의 최소는 두 배를 해야 되니까 최소 삼 나온다고. 그러면 최대는 언제야? 최대는 여기 있을 때잖아. 그러면 이분의 오니까 얘, 이 길이가 최대니까 얘 길이는 얼마야? 이분의 칠이지. 근데 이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하니까 칠 나오겠네. 그래서 최소값은 삼, 최대값은 칠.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다음에 십구 번 갑시다. 근데 이런 내용이 참 많이 나온다. 지금. 뒤로 가면 갈수록. 다음에 천삼백십구 번. 야, A가 마이너스 이 영, B가 이 영, 다음 P가 A, B, 그리고 피에이 제곱 더하기 피비 제곱은 십. 야, 그럼 뭐야? 집어넣어. 예. 야, 피에이 제곱은 얘 거리의 루트는 루트 벗긴 거잖아, 제곱은. 그러면 얘 거리 공식하면 A 더하기 이의 제곱 플러스 B 제곱이고 피비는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B 제곱은 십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사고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니까 없어지잖아. 그러면 A제곱 두 개 있고 B, 이비 제곱 두 개 있고 더하기 팔은 십 이렇게 되네. 그래서 얘 나누니까 얘는 이지. 이로 약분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항상 일이다 이거야. 됐나요? 그러면서 문제는 뭐야? A 마이너스 육의 제곱 B 플러스 팔의 제곱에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거야. 됐나요? 그러면 내가 구한 게 뭐야 지금? A 제곱하고 B 제곱은 항상 일 위에 있다 이거야. 그러면 얘는 뭐야? 이게 A고 이게 B인 거야 지금. 그리고 반지름 일인. 원래 이 점들이 A, B가 된다는 거야.
돼? 그러면서 A가 예를 들어서 A가 뭐 일 영이야. 이게 이, 일 영이라는 거는 이게 A, B라는 거야 결국. 그래서 얘를 대입했을 때 최대값이 나오냐 묻는 거야. 근데 이걸 봤더니 얘도 뭐야? 원의 방정식 꼴이잖아. 그럼 무슨 말이야? 여기가 육이고 여기의 중심이 육, 마이너스 팔이 원인데 최대값이야. 그러면 얘가 알제곱이라고 하면 원이니까 반지름이 제일 클 때잖아. 그러면 어디 있을 때 반지름이 제일 커? 얘 중심과 얘를 이었을 때 여기 점이 A, B가 되면 이게 반지름이 제일 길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러면 먼저 중심에서 얘까지 거리하면 십이지. 근데 반지름이 일이니까 여기 얼마? 아, 반지름이 십일이구나. 근데 얘는 알제곱이잖아, 형태가. 그래서 얼마? 백이십이야. 네? 다음 천삼백이십사 번 갑시다. 천삼백이십사 번 보면 또 이거야. 이것도 설명했었지. 일. B가 이 일에 대해서 거리의 비가 이 대 일인 P의 자취야. 그럼 뭐 구해야 돼? 내분점하고 외분점이지. 그러면 내분점 구해. 내분점, 외분점이 P의 자취의 양 끝점이 된다고. 그러면 내분점 얼마? 이 더하기 일, 이 더하기 일. 그리고 얘 하니까 사 빼기 일, 이 더하기 일. 이게 내분이지. 그러면 내분점은 얼마야? 삼분의 삼이니까 일이고 삼분의 삼이 일 일이지. 그럼 외부는? 외부는 뭐가 돼? 여기가 빼기 빼기니까 밑에는 일이고 일이고 여기에는 부호 반대로 하니까 오고 부호 반대니까 일. 아, 외부는 오 일이 된다고. 네? 그러면 내가 구한 게 지금 지워도 되지 이거. 그러면 어떤 의미냐? 자, 봐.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일이야. 여기가 이 일이야. 이게 A점이고 B점이야. 그리고 이 대 일이니까 일 일. 여기 일 일. 그래서 얘가 이 대 일이 나오는 거야. 그리고 오 일. 그러면 얘가 이 대 일이 나오는 거야. 그렇게 하는 P의 자취방정식 이렇게 된다고.
이게 P의 자취의 방정식이 된다고. 됐나요, 여기까지? 그래서 지금 뭐야? 피에이비. 그럼 P가, 피에이비가 최대일 때야. 그러면 얘는 중, 이 원의 중심은 어디야? 일하고 오의 가운데니까 이 점. 삼 콤마 일이 중심이고 반지름이 얼마? 이겠지. 그럼 P가, 각 P가 언제 최대냐면 접할 때 이, 여기가 P일 때. 그럼 피에이비니까 이 각이 최대잖아. 세타가. 그러면 접할 때니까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얘 길이를 구해라 이거야 지금. 그럼 접할 때니까 얘 중심 요, 요렇게 이으면 여기가 수직이니까 여기가 이잖아. 그럼 얘 길이는 얼마야? 삼에서 하니까 여기 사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얘 루트 얘 제곱해서 사 하니까 루트 십이. 답은 이 루트 삼이 나오겠네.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네?